안녕하세요. 저는 독일피엠 세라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날이에요. 바로 피엠의 어, 대규모 물류센터인 영종도 Arenas. 자, 여기에 오면 창고에 옮겨질 때 어, 어떤 장비들을 쓰는 것부터 해서 wrapping하고 검수하고 제품이 어느 정도 있는지 저희들이 봤는데요. 약 천오백 평 규모, 대규모예요. 지금 저희가 주차를 육 층에다가 했거든요. 거기부터 쭉 이제 물류 창고가 있는 거고요. 온도, 그 다음에 습기 이런 것들을 지금 다 관리를 잘 하고 있고, 어, 두 달 정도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창고라고 지금 알고 있는데 한 달 반만 지나도 창고에 <laughs> 물건이 없어요. 어, 이렇게 꽉 차 있지 않고 듬성듬성 지금 많이 비어 있는 상태이고요. 지금 저희가 많이 기다리고 있는 식품들 있죠. 품절되었던 식품들, 윤호겐 같은 거, 어, 이런 거 저희가 지금, 어, 확인한 결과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 알려드려요. 이거 꿀팁이에요. 그래서 제품이, 어, 워낙 잘 팔려 나간다는 걸 저희가 눈으로 봤어요. 진짜 이렇게 쌓여 있을 시간 없이 너무너무 잘 나간다. 아, 근데 여기 view가 진짜 좋네요.
지금 요, 이곳에 보이는 장소는 제품이 나가는 장소로 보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 있는 제품들은 다 포장이 완료된 상태이고요. 그래서 이 상태로 이제 차가 들어와서 제품이 출하되는 장소가 이 장소입니다. 사진은 편하게 찍으셔도 상관없으시니까 사진 편하게 찍으시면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방문할 곳은 항온 항습실인데요. 저희 피엠 제품들이 이제 습도랑 온도가 되게 민감하다 보니까 습도, 온도의 관리가 있어서 여기도 팬이 돌아가고, 아, 나중에 보이실 텐데 팬이 돌아가고 온도와 습도를 맞추고 있는데, 여기는 특별 관리하는 제품들을 이 안에서 보관하고 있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이는 제품들은 지금 엑티바이즈, 그리고 액상 제품들, 램플러스, 그리고 저희 스킨 제품들을 이 안에서 보관하고 있고요. 지금은 제품들이 나가서 많이 비어 보이는데 이게 가득 차면은 오십오만 개의 액티바이즈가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는 공간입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예를 들면은 뭐 프로모션을 진행한다거나 주문이 많이 들어왔을 때도 이렇게 많이 보관해 놨다가 빨리빨리 신속하게 나갈 수 있도록 처리를 하고 있습니다. 보이시면 이렇게 에어컨 세 대 구비되어 있고 뒤에 제습기도 있어가지고 한여름에도 적정한 온도와 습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하고 있고요. 어, 여기 제품이 많이 없는 이유를 말씀드리면은 저희가 대략 이 개월치의 물량을 보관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제품이 좀 나가고 그러고 나서 다시 이게 주문이 들어올 때가 됐다 하면 다시 채워놓고 이런 식으로 선입선출 형식으로 하면서 제품이 가장 신선하고 좋은 상태로 나갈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빨리 나갔나?
다음으로 보여드릴 장소는 이제 제품이 어떻게 포장되는지를 보여드릴 예정인데, 이쪽에 보이는 공간이 이제 사무실 공간이에요. 그래서 제품 주문이 들어오면은 사장님들 주문을 일하는 직원분들이 처리를 하고 그 주문서들을 전산에 입력을 하면은 저쪽에 보이는 기기들에 입력이 됩니다. 그래서 저쪽에서 이제 packing, packing, 그리고 wrapping 작업이 진행되게 됩니다. 지금 작업을 하고 있어서 기기들이 돌아가고 있기 때문에 사진 찍으시다가도 기기 잘 조심해서 이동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여기서 잠깐 저 기기를 설명드릴게요. 돌아가고 있네요. 여기서 보면은 포장이 이렇게 완료가 되면은 이렇게 한쪽에 쌓아두는데요. 팔레트 위에. 이 상태로 차량에 이동을 하게 되면 이게 떨어지고 파손이 될 위험이 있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wrapping, 랩으로 한 번 더 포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기계로 하고 있는데 예전에는 사람이 직접 뱅글뱅글뱅글뱅글 돌면서 있기 때문에 어지럽고 힘들고 지치고 직원분들이 제일 싫어하는 작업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어, 우선 이쪽 공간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은 저쪽에서 이제 일 차적으로 저쪽에서 직원분들이 제품을 포장을 해요.
네.
그런 다음에 여기 검은색 기계 보이시죠?
네.
이 기기가 이제 제품을 검수하는 기기거든요. 마지막에 이제 사진을 찍고 제품이 어떻게 들어갔는지를 확인을 한 다음에 아, 잘 들어갔구나 라고 딥러닝 기술을 인용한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그래가지고 구십구 점 구 퍼센트의 확률로 이게 정확한 제품이 들어갈 수 있도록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쪽으로 조심히 따라서
오류가 나올 수가 없네요.
네.
이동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가끔 뭐 액티가 안 왔어요, 오메가쓰리가 안 왔어요 해도
촬영을 하네. 어, 개수가 안 맞아요가 아니네. 다 촬영을 해놓기 때문에.
카메라를 보면 다 알 수 있죠.
이쪽에 보면 박스들이 쌓여있죠. 이 박스들이 기계를 통해서 자동으로 펴지고 이제 만들어지면은 저쪽에서 일 차적으로 주문서를 보면서 직원분들이 제품을 담고 주문서를 이제 설명서를 넣고 검수를 한 이후에 검수가 완료돼서 통과가 됐다 하면은 마지막에 초록색 완충제를 넣고 포장이 완료된 상태로 이제 제품이 나가게 됩니다. 여기 보시면 두 개의 라인이 보이는데요. 이쪽에 이쪽에 길게 보이는 라인은 이제 오토십 제품들이 나가는 장소이고요. 이렇게 짧게 보이는 라인은 단품 주문을 처리하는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반자동화 시스템으로 되면서 속도가 세 배 정도 빨라졌고요.
세 배.
한 달에 최소 십이만 건의 주문을 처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한 달에 최소 십이만 건?
음, 네.
이 공간 면적을 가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이 공간은 이제 천오백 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어, 사 층은 rack으로 쌓여있기 때문에 이걸 팔레트라고 부르거든요. 이 팔레트가 삼천 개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뒀다고 보시면 됩니다.
팔레트가 삼천 개 들어간대요.
근데 팔레트 삼천 개면은 사실 감이 잘 안 오잖아요. 삼천 개 뭐 많은 것 같은데 잘 모르겠잖아요. 이 팔레트 하나에 파워 칵테일이 이백팔십팔 개 쌓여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아!
리스토레이트로 계산을 하면은 한 오백팔십 개 정도 쌓여 있다고 보시면 되고, 엑티바이즈는 더 작잖아요. 엑티바이즈는 이천 개가 이 팔레트 하나에 쌓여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삼천 개 이 안에 들어갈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이 개월치 물량을 지금 독일에서 주문을 하고 받아가지고 내보내고 있어요.
음.
가장 신선하게 내보내기 위해서. 그런데 지금 주문이 많이 들어오다 보니까 주문건들이 대략 일 점 오 개월 내로 모두 소진이 되고 있습니다.
음.
마지막으로 저쪽에 보이는 공간이 이제 제품이 공짜 창고로 입고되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비행기를 타고 공항에 도착한 이후에 가장 먼저 이쪽에 창고에 도착을 하고 여기에 쌓여 있다가 저쪽에서 주문을 받고 피킹, 패킹 해가지고 주문을 다 포장을 한 이후에 마지막 저희가 만났던 공간에서 출하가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쪽으로 오시면은 마지막으로 저희가 선물을 준비해놨거든요. 그래서 이쪽에서 선물 마지막으로 받으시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다시 육 층으로 올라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품 선물 받아서 가시면 됩니다.
대박! 제일 좋은 선물이다.
재은 언니 내려오라 그래야겠다. <laughs>
와!
네, 선물도 하나씩 드리고 있거든요.
하나 가져가요?
예, 예, 가져가시면 됩니다.
네네. 가져가시면 돼요. 대박.
감사합니다.
재은 언니 와, 왔다 그래야겠다.